신라, 고구려를 배신했나? 아니면 살아남기 위한 선택? 7세기 신라 샌드위치였죠. 서쪽엔 백제, 북쪽엔 고구려. 둘이 합치면 협공이 가능했죠. 내부도 골품제로 답답했어요. 정면 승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라는 외교를 택해요. 김춘추 김유신의 계산이죠. 대륙의 강자, 당과 손을 잡자. 먼저 백제를 무너뜨리자. 균형이 흔들릴 그 틈을 노리자. 계획대로 백제가 먼저 무너져요. 그리고 고구려까지 압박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배신처럼 들려요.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반전. 당이 한반도 지배를 노립니다. 신라는 그대로 따르지 않았죠. 매소성에서 당군을 꺾고 기벌포에서 결정타를 날려요. 최악의 이중전선을 피했고 결국 자주권을 지켜냈으니까요. 국제관행으로도 자연스러워요. 그땐 합종연횡이 일상이었죠. 장기 효용을 보면 득실공존, 남부 안정과 문화 융성의 수확, 대신 북방을 잃은 아쉬움. 그렇다면 다른 길은 있었을까? 신라와 고구려의 대동맹, 매력적이지만 현실은 냉정해요. 영토 경쟁과 깊은 불신 탓에 연합의 토대가 약했습니다. 고구려 내부 분열도 변수였죠. 또 다른 가정도 생각해봐요. 당과 결별할 힘이 없었다면 한반도는 더 오래 묶였겠죠. 문화와 제도가 달라졌을 수도. 핵심은 타이밍과 설계입니다. 동맹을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서 끊을지가 관건이죠. 여러분은 어떤 프레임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